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돌 트레이너 박엄지입니다. 여러분, 지난 영상 다리찢기 초급편 잘 보고 오셨나요? 꾸준히 연습하셨으리라고 믿고 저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다리 찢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난이도를 조금 올려볼게요. 그래서 엉덩이를 벽에다가 꽉 붙여주실 거예요. 엉덩이와 종아리, 발 뒤꿈치까지 이 벽에 완전히 붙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러한 세라밴드나 수건을 준비해 주시고, 자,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쭉 스트레칭 해줄게요. 이때 주의하실 점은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고 최대한 무릎을 펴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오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오른발부터 10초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반대발. 당겨서 몸쪽으로 쭉 스트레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돌아오고. 자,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동작 들어갈게요. 양 다리, 엉덩이가 벽 쪽에 붙은 상태에서 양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릴 수 있는 데까지 벌려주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로 1분 정도 버텨주시다가 중력에 의해서 이 다리가 점점점 바닥으로 떨어질 거예요. 다시 조금씩 조금씩 최대한 아래쪽에 붙여줍니다. 허리는 너무 뜨지 않고 허리도 바닥에 붙어 있어야 하고 엉덩이도 벽 쪽에 계속 붙어 있을게요. 자, 최대 지점까지 내려가셨으면 그 상태에서 30초 정도 기다려줄게요. 사실 이 동작은 평상시에도 하기가 좋기 때문에 핸드폰을 만지면서 또는 책을 보면서 이 동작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, 돌아올 때 또한 그냥 이렇게 무너지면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다리를 찢어준 상태에서 돌아올 때는 허벅지 안쪽 힘 사용해서 다리를 모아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은 개구리 자세인데요. 이 발바닥이 벽 쪽에 완전히 붙도록 해줍니다. 그리고 양 다리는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데까지 쭉 찢어주실 거고, 가능하신 분은 팔꿈치를 바닥에 대주실 거고요. 조금 힘드신 분은 이렇게 팔로 버텨주시면 됩니다. 자, 최대 지점까지 가셨으면 골반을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앞쪽으로 갔다가 뒤쪽으로 갔다가 다시 골반 쭉 눌러주면서 앞쪽, 뒤쪽 이렇게 롤링 10번 해주실 건데, 고관절을 쭉 스트레칭 해줌과 동시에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작입니다. 주의하실 점은 엉덩이를 뒤쪽으로 들어서 꺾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골반을 눌러주면서 엉덩이로 눌러주면서 앞쪽 뒤쪽 천천히 롤링해주는 게 포인트예요.
자, 이 동작에서 바로 이어서 앞쪽으로 몸을 끌면서 발 또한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고관절을 돌려주실 거예요. 후, 후. 주의하실 점은 엉덩이의 각도가 위쪽으로 들리는 게 아니라 꾹 눌러주면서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롤링. 이렇게 12개 해주도록 할게요. 다음은 다리를 가능하신 만큼 찢어주실 거고, 그리고 무게중심을 약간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롤링. 고관절 롤링 해주시면서 약간 무게중심 앞쪽으로 이동. 앞쪽으로 갈 때 조금 더 골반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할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꾹 눌러주셨으면 자, 이번에는 약간 앞쪽으로 무게 이동해서 한 팔로 버텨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반대쪽. 다시 돌아왔다가 앞쪽으로 무게중심 이동해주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뒤쪽으로 앉아줄게요. 자, 여러분 마지막 동작이니까 잘 따라해주세요. 이 동작은 조금 어려워요. 자, 위쪽에서 다리를 찢어주실 거예요. 가능한 만큼 내려가 주시고 자, 쭉 앉아줍니다. 이 상태에서 양손은 멀리 멀리 한 손씩 잡아주실 거예요. 그러면서 무게중심 앞쪽으로 이동, 뒷다리는 바닥을 붙어가면서 쭉 내려가 줄 거예요. 다시 돌아오고 고관절 이렇게 계속 10번 반복해서 풀어줄 거예요. 위쪽에서 다리 쭉 최대한 찢을 수 있는 데까지 찢어주시고 뒤쪽으로 살짝 앉았다가 앞쪽으로 마치 주온이 된 것처럼 쭉 가서 다리 뒤쪽으로 다시 모아주고 돌아왔다가 다시 위쪽에서 다리 찢어주고 쭉. 점점 더 하시면 아시겠지만 점점 더 이제 골반이 부드러워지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마지막 저는 5번만 보여드리고 여러분은 10번씩 따라해주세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리찢기 올해 안에 꼭 함께 성공해봐요. 저는 다음 주 월요일 8시에 돌아올게요.